안녕하십니까. 베짱이 투자 카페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추천 종목 삼성중공업과 삼성엔지니어링 삼월 십오일부터 삼월 십구일까지 주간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삼성중공업 그래프를 월봉부터 꼼꼼히 살펴보겠습니다. 월봉을 보면은요, 몸통을 약하게 가지고 있으며 위아래로 꼬리를 약하게 달았습니다. 그리고 음봉입니다. 이제 약하나마 조정을 받고 있고, 이제 전반적으로 보면 삼성중공업은 개인들이 주식을 매수해 주고 있고, 예, 외국인과 기관이 지금 매도해 주는 그런, 어, 어, 형국입니다. 자세히 보기 위해서 주봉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주봉으로 넘어왔는데요. 주봉상은 양봉입니다. 몸통을 약하게는 만들었네요. 근데 이제 꼬리를 달고 위쪽에서 아래로 길게 내립니다. 그러니까 어느 일정한 점이 가면 이제 매도를 강하게 해서 다시 내려오고 내려오고 하는 겁니다. 이제 저희는 이제 박스권 내에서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저희는 뭐 문제될 건 없습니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주일간의 움직임은 몸통을 약하게 만들며 꼬리를 위에서 아래로 많이 다, 달고 있습니다. 한번 일주일간 주가의 움직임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최고가 육천칠백삼십 원, 최저가 육천삼백칠십 원, 종가 육천오백십 원 이렇게 이제 와 있는데요. 그리고 양봉입니다. 이제 삼성중공업이 이제 어떻게 보면 지금 박스권 안에 갇혀서 옆으로 지금 횡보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이걸 자세히 보기 위해서 일봉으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예, 일봉상은 양봉인데요. 어, 일봉상은 양봉이지만은 전반적으로 이제 조금 박스권 안에 갇혔다. 박스권을 좀 넓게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넓, 넓게 잡았을 때, 아, 육만 칠천 원, 그죠? 요 정도 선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아래쪽으로 조금 여유롭게 잡아준다 그러면은 요 점이죠. 육만 삼천 원. 요 정도가 되면은 그 안에서 이제 파동을 가지고 아래로 내려오면 또 위로 올라갔다가 또 위로 올라갔으면 또 아래로 내려왔다가 그러면서 지금 옆으로 횡보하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조금 염려스러운 거는 그러다가 앞으로 툭 떨어졌을 때 밑으로 그런 점들은 주의해야 됩니다. 그러나 아직까지는 그러지 않지만, 예, 그럴 수 있기 때문에 매우 조심하셔야 됩니다.
시봉을 통해서 마지막 점검을 하겠습니다. 시봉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 시봉으로 넘어왔는데요. 시봉, 시봉상도 보면은 이렇게 봤을 때 위아래 붙임이 너무 큽니다. 지금 지금 이제 육천칠백 원짜리인데 위점이요. 여기가 이제 육천사백 원점인데요. 순간에, 그죠? 순간에 그냥 하루 이틀 사이 뭐 이삼백 원씩 움직이기 때문에 이거 우리가 이제 이런 걸 보고, 아, 변동성이 강한 장세다, 우리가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렇게 위아래 붙임이 많을 때는 급하게 서두르지 마시고 밴드 내에서 저점 저점 공략을 하시면서 따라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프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삼성중공업 주간 주가 변동 추이를 살펴보겠습니다. 주간 최고가 육천칠백삼십 원, 주간 최저가 육천삼백칠십 원, 삼백육십 원의 변동폭을 가지고 종가 육천오백십 원에 종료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종가 대비 변동폭을 살펴보았더니 오 점 오이 퍼센트만큼 상승하였습니다. 삼월 십구일 현재 외국인 주식 보유율이 십오 점 이삼 퍼센트입니다. 전주 대비 영 점 일 퍼센트만큼 증가하였습니다. 이런 걸 전제로 주간 매매 전수를 짜보겠습니다. 주간 매수 금액입니다. 윗밴드 육천삼백 원, 아랫밴드 육천이백 원. 만약에 주간 동안 이렇게 매수가 됐다고 한다면 예, 파동에 의해서 위로 올라갈 수 있겠죠. 주간 매도 금액입니다. 윗밴드 육천칠백 원, 아랫밴드 육천육백 원. 이렇게 예상해 보겠습니다. 삼성중공업 베짱이 투자심리지수는 삼 단계로 유지하며 이는 투자금의 삼십 퍼센트입니다. 삼성엔지니어링 그래프를 월봉부터 꼼꼼히 살펴보겠습니다. 월봉을 보면은요, 몸통을 가지고 있으며 꼬리를 아래에서 위쪽으로 약하게 달았고요. 위쪽에는 꼬리가 안 보일 정도입니다. 이제 전형적으로 이제 조정을 받고 상승하는 그런 그래프입니다. 조정 시마다 저점 매수해도 괜찮을 듯 합니다. 이걸 자세히 보기 위해서 주봉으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 캔들 차트상 주봉도 양봉인데요. 일주일 동안 어떻게 움직였나 한번 주가의 움직임을 한번 보겠습니다. 최고가 만 삼천칠백오십 원, 최저가 만 삼천백오십 원, 종가 만 삼천칠백 원 이렇게 종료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매우 좋은 그래프를 가지고 있습니다. 네. 우리가 항상 삼성 엔지니어링 얘기할 때 만 사천오백 원의 마의 구간입니다. 만 사천오백 원을 터치가 아니라 강하게 뚫고 올라갈 때 삼성 엔지니어링은 우상승하는 그래프를 가지고 있고 이 차 목표가가 만 오천팔백 원 정도가 될 거라고 저희는 판단하고 그 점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매우 좋은 그래프를 가지고 있습니다. 아, 그렇게 하고 이거는 이제 자세히 보기 위해서 일봉으로 한번 넘어가서 보겠습니다. 네. 아, 그래프상 일봉도요, 몸통을 가지고 있으며 양봉입니다. 아, 그리고, 어, 아래에서 위쪽으로 꼬리를 달았습니다. 전형적으로, 아, 주가가 떨어질 때마다 잡아주고 떨어질 때마다 잡아주고 조정받고 올라가고 조정받고 올라가고, 그죠? 그 다음에 박스권 내에서 지금 움직이고 있지만 타점을 위로 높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보면은 이제 진짜 빨리 잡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뭐 만 삼천오백 원에서 만 삼천육백 원 정도 하면은 주식은 잡힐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이제 좀 더 기다렸다가 좀 더 싸게 사겠다 하신 분들은 이제 제가 매매 전술에서 말씀드린 부분이 있죠. 그걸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저는 못 기다리겠습니다 하신 분들은 뭐 만 삼천오백 원이나 만 삼천육백 원 이 정도면 뭐 무조건 잡히겠죠. 그래서 목표가는 만 사천오백 원 정도 이내로 잡아서 박스권 안에 들어와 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너무 좋은 그래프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 다음에 추세선을 보면은 우상향하는 추세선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막 주가가 폭락할 때마다 저점 떨어지면, 예, 분할 저점 매수 구간으로 잡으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시봉을 통해서 점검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봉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예, 시봉도 너무 좋죠. 예, 시봉도 양봉이고요. 강하게 위로 올라가는 그런 그래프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느 점인가는 이제 떨어지면은 그냥 매수해주는 전략을 가져갔으면 좋겠습니다. 베짱이 투자 카페 구독자 여러분과 시청자 여러분들은 폭락한다든가 그러면 저점 매수 금액으로 점으로 봐서 매수를 해줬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그래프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삼성엔지니어링 주간 주가 변동 추이를 살펴보겠습니다. 주간 최고가 만 삼천칠백오십 원, 주간 최저가 만 삼천백오십 원, 육백 원의 변동폭을 가지고 종가 만 삼천칠백 원에 종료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종가 대비 변동폭을 살펴보았더니 사 점 삼칠 퍼센트만큼 상승하였습니다. 삼월 십구일 현재 외국인 주식 보유율이 이십사 점 오칠 퍼센트입니다. 전주 대비 영 점 영일 퍼센트만큼 증가하였습니다. 이런 걸 전제로 주간 매매 전수를 짜보겠습니다. 주간 매수 금액입니다. 윗밴드 만 삼천사백 원, 아랫밴드 만 삼천이백 원. 만약에 주간 동안 이렇게 매수가 됐다고 한다면 파동에 의해서 위로 올라갈 수 있겠죠. 주간 매도 금액입니다. 윗밴드 만 사천오백 원, 아랫밴드 만 사천이백 원 이렇게 예상해 보겠습니다. 삼성엔지니어링 베짱이 투자심리지수는 사 단계를 유지하며 이는 투자금의 삼십오 퍼센트입니다. 오늘 준비한 삼성중공업과 삼성엔지니어링 주간 브리핑은 여기까지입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 개미 투자자가 베짱이가 되는 그날까지 계속됩니다. 감사합니다.